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검단 신도시에 이제 입주를 앞두니 아니고 어제 그제부터 입주한 신안인스빌 어반퍼스트 입니다. 가면서 이게 307동, 306동, 그리고 여기가 309동입니다. <laughs> 여기가 관리사무실, 그리고 저 보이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은 여러 가지 그 커뮤니티 시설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에는 왜 왔을까요? 네, 어쨌든 이유가 있을 것도 같아서 왔습니다. 온 김에 신안인스빌 입주를 앞두신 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냥 초보 유튜버지만 담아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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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습니다. 요새는 조경을 정말 너무도 이쁘게 하죠. 나무 한 그루 한 그루의 값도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아기자기한 조경, 저 뒤쪽으로 가면은 또 개울처럼 되어 있는 조경들도 있고, 여기도 연못 305동, 305동 옆으로 보이는 거는 당연히 304동, 또 저쪽으로 전면동으로 배치되어 있는 311동, 또 옆에 여기는 310동. 이야, 예쁘네요. 예쁘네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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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직 뭐 전기 또 물 이런 것 때문에 아직은 이거 안 틀어 놓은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다가 물도 받고 분수도 쏘고 하면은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강돌 하나하나도 나중에 물이 채워지면 더 선명하고 예쁠 것 같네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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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여기 운동기구들도 있고, 운동기구들도 있고. 이샤. 야, 저기는 옆에 단지 어린이 놀이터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도 몇 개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304동, 304동. 여기로 가면은 저 옆에 계양천하고 연결되는 또 작은 개울처럼 엄청 이쁘네요. 여기 카메라에 지금 정확하게 안 담아지고 있는데, 쭉 산책로 둘레길처럼 저렇게 계양천까지 연결되게.
야, 입주한 지 이틀 됐는데 이 집은 지금 입주하셨나 보다. 좋겠다. 1등으로 했나 보다. 야, 여기 예쁜 꽃도 펴 있습니다. 이 꽃 이름은 백일홍인데 하얀색 백일홍이네. 여기는 분홍색. 야, 여기 단지 안에 산책로만 걸어도 운동이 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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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겠네요. 또 예쁜 연못 개울로 이루어져 있는, 여전히 물은 안 채워져 있고, 예, 분수도 아직은 안 나오고 있지만, 야, 엄청 예쁘네요. 이렇게 예쁠 수가 없네요. 물 채워지고 그러면은 더 예쁘겠죠? 야, 신안 인스빌에 입주하시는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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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와우, 이쪽으로 가서 여기는 302동, 여기는 303동. 짠. 네, 저 앞쪽으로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입구가 저기 보이고 있는 곳이 정문 같습니다. 아까 시작한 데가 후문이라고 할 수는 없고, 하여튼 뭐 게이트 1, 게이트 2. 예.
여기가 301동, 312동. 야, 301동이랑 312동 이런 데는 전망이 끝내주겠습니다. 계양산 정상이 쫙 보이고 그럴 것 같네요. 네, 이제 이쪽으로 가면 입구, 또 다른 입구 301동과 312동 사이에 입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가 있습니다. 저기 지어지고 있는 곳은 물류창고라고 들었는데 여기 입구에 있는 나무. 네, 지금까지 신안 인스빌 어반퍼스트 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무리 멘트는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끝.